Thank you for clicking. It's starting now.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ylife의 하키입니다. 제가 며칠 동안 병원에 있는 동안 제가 갤럭시 S 이십오 사용자 리뷰 사지마! 라는 것을 올렸습니다. 저도 솔직히 그걸 올릴까 말까 많이 망설였습니다. 어, 그것을 찍는데도 되게 빠르게 찍고 그리고 빠르게 편집하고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올릴까 말까 많이 망설이다가 병원에서 아, 그래도 내가 찍었는데 그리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내가 이걸 저버려서는 안 되지 그러면서 올렸는데 어, 좀 약간 댓글에 많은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그 내용들 너무 감사히 지금 피드백으로 잘 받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이 했던 말 소중히 되새기면서 다음 영상 촬영 때는 꼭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병원에 있는 동안 제 채널의 한 달 흔적을 좀 약간 바라보았습니다. 솔직히 한 달이 지난 시간 동안 구독자가 늘고 줄고 늘고 줄고 되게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변동성이 큰 것도 아니었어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구독자 오십 명이 채워지고 솔직히 라이브로 오늘 진행을 하려고 했으나 아, 이게 지금 라이브로 진행해도 시청자 과연 몇 명 들어올까라는 생각이 너무 제 마음속을 좀 약간 흔들어 놓는다 라고 해야 되나? 어, 좀 약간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솔직히 못하겠어. 두려워. 아니 그냥 딱 켰는데 한 명도 안 들어오면 어떡해. 그럼 나 혼자 또 얘기하잖아. 어, 그게 좀 약간 그렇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라이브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연치 않게 댓글을 달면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잖아요. 그 댓글 아래 또 댓글이 달리더라고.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제가 찾아보지 않는 이상. 근데 우연치 않게 이게 찾아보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확인을 하게 됐는데 세상 살다 보니 진짜 좋은 사람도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솔직히 제가 영상을 하나를 제작을 해서 여러 개로 쪼개서 SHORTS를 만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SHORTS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SHORTS의 댓글을 단면적 부분을 보고 좀 약간 부정적 의견을 남길 수 있어요. 솔직히 난 그걸 이해해요. 왜냐하면 이게 솔직히 부정적이거든. 근데 전체 틀에서 봤을 때는 아, 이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제한적인 부분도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을 텐데 단면적인 거 보니까 당연히 부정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제 시청자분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어, 제 시청자분이 반박글을 달아주셨어요.
어, 너는 왜 전체 영상을 보지 않고 왜 단면적인 것만 보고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다니냐, 이런 내용을 딱 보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내가 솔직히 이 말은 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웃으면서 넘어갔었는데, 야, 이걸 병원에서 보는데 그냥 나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더라고. 어, 내가 이렇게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이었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감동받았고, 그렇게 많이 또 댓글을 또 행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굳이 우리 여러분들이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렇게 나는 상처를 받지 않는다는 거. 어, 내가, 제가 하도 라이브 스트리밍을 많이 하다가 욕도 엄청나게 먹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에 좀 약간 면역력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거에 신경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혹시라도 댓글 달다가 이렇게 서로 싸울 수도 있잖아. 어, 나는 그게 제일 염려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댓글은 혹시나 그냥 무시하시고 넘어가셔도 된다 라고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너무 감사해요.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의견 주신 내용이 거의 비슷했어. 어떤 거냐면 영상 속 자료가 많이 미흡하더라. 그 말이 맞아요, 지금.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있던 장비들을 싹 다 다 버리고 정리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리고 방송을 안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아, 그래도 나의 마지막 방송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내가 하고 싶었던 방송이 하나 있었거든. 그게 방송 바로 이 방송이에요. My Life HAKI. 이 방송인데 솔직히 이걸 안 해보고 내가 방송을 접는다는 건 나의 칠 년이 너무 아쉽다라고 느껴질 것 같아서 이거를 하는 건데, 솔직히 지금 제가 좀 칠 년이라는 시간을 방송하면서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잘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잘 안 됐어. 그리고 잘 될 것 같은데 하면서 또 안 됐어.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방송을 쉬었어요. 왜 쉬었냐? 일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아, 이번엔 쉬지 말고 그냥 같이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택시라는 것도 했어요. 택시 콘텐츠. 택시 일하면서 방송도 해보고 막 그러다가 좀 약간 몸이 안 좋아져서 어, 병원에 입원도 하고 그러면서 이번에 어, 방송을 다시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죠. 하여튼 제가 이번에 진짜 용기 내서 다시 시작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어, 힘을 좀 실어 주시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이때가 좀 약간 자존심이 있다 보니 구걸 방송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어, 개인적으로 구걸 방송은 안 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야. 내가 밑바닥을 찍을지언정 구걸은 하고 싶지 않다. 이게 나의 컨셉이거든. <laughs> 어, 그렇다고 내가 럭셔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걸은 하고 싶지 않아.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냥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메인 컨텐츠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지금 맛보기로 간보기로 이렇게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 뿐이지 아직 메인 컨텐츠는 진행하지 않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이번에는 포기하지 않고 제가 갈 수 있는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기가 조금 안 좋을 뿐이 항상 방송 시기가, 제가 입원했을 때 어차피 나중에 영상으로 알게 되겠지만 좀 더 힘든 일이 있어. 입원했을 때 완전 힘든 일이 있어갖고 지금 이렇게 된 거야, 결과론적으로. 나중에 그냥 방송 영상에서 그냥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계속 피드백 주시면 제가 그것을 통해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다음 영상은 제가 게시판에 혹시 보신 분 있을 수도 있, 있을 텐데요. 어, 제가 꿈에서 본 이야기를 할 생각입니다. 그건 라이브로 진행할 생각이니까 우리 여러분들 라이브 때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좀 아쉬운 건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뭐죠? 어, 그냥 이렇게 바로 생으로 진행해야 된다는 거야. 어, 이게 아쉬워. 피씨로 진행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잠깐 대기화면 띄워놓고 기다릴 수도 있어, 시청자 들어올 때까지. 근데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대기화면이 없어. 그냥 라이브로 진행하게 되기 때문에 요게 좀 불편하다 뿐이지 그거는 좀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지금 라이브 할까요? 좋았어. 그래, 지금 라이브 하는 거야. 그러면 이 영상은 좀 이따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